이럴 수가. 도쿠가와와 명이 손을 잡다니. 고니시, 고니시 장군!
부르셨습니까?
어서 교토 근방에 있는 조선군에게 명의 배반을 알려야 하오. 고니시 장군, 어렵겠지만 적의 포위망을 뚫고 조선군 진영에 가줘야겠소.
이미 저의 목숨은 주군께 바쳤습니다. 반드시 조선군에게 명의 배반을 알리겠습니다.
장군만 믿소. 어서 출발하시오.
근데 고니시인데 왜 고신이에요? <laughs> 옷, 옷 아니야 저거? 자, 고니시를 동쪽의 탈출로로 탈출시켜라 합니다. 목표는 이번에 그 탈출하는 것 같네요. 동쪽으로.
적들이 도처에 진을 치고 있으니 일일이 상대하지 말고 곧바로 돌진이다. 모두 알겠느냐? 일일이 상대하다간 곧 포위되어 죽을 것이다. 서두르자!
자, 주어진 병력으로 동쪽으로 가야 한다 소린데요. 자, 컨트롤할 수 있는 병력은 이거밖에 안 돼요?
일 번
자, 일단 상황을 지켜봅시다.
제 기회.
오, 용비늘검.
그렇게 하지. 시간이 없다.
자, 승촌형 나와라, 승촌형. 나와라, 승촌형.
제 기회.
왜 안 나와, 승촌형?
그렇게 하지. 모두 없애겠습니다. 시간이 없다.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모두 없애겠습니다. 공이심이 이나 해라.
안 나오네, 승촌형. 어, 나왔다. 승촌형 나왔어.
시간이 없다. 그렇게 하지. 시간이 없다. 그렇게 하지. 시간이 없다. 그렇게 하지. 시간이 없다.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시간이 없다. 그렇게 하지.
아니, 그대들은 도쿠가와의 편이면서도 나를 돕겠다는 것인가? 동군 진영에 돌아가신 도요토미 히데요시 전하를 잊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직 있다니. 그대들의 용기에 감사하오. 목숨을 걸어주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수송기 만들어서 북쪽으로 탈출하라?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야, 그나마 이거 승춘형이 있으니까 다행인데 이거 없었으면 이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야, 진짜 이 대격비조 장난 아니네. 일단 빨리 튀자 그냥.
여기 없다.
아니, 너 내리고
시간이 없다.
이제 가자 그냥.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대들 역시 나를 돕겠다는 것인가? 좋다. 반드시 성공해서 주군께 돌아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안태설을 만들으라고?
없다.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되었습니다.
어디서 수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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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매복이 있다고? 이거, 이거 정찰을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매복이 어디 있나 살펴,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타워. 어이구 씨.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이구 씨, 뭐야 이거 어떻게 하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씨, 이거, 이거 언제까지 버틸 수가 있지 이걸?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개 비전으로 지금 공격당하고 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이 고니씨를 탈출시켜야 되는데 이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태워, 태워, 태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일단 선춘이 일단 소환해. 소환했다, 빨리. 용 소환, 용 소환. 됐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용을 이용해서 용이 몸빵이 좀, 좀 대줘야 될 것 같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그 틈에 지나가는 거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좋아. 오케이, 됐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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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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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휴, 됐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아니, 넌 누구냐?
평소 장군의 목을 탐내던 사람이지요. 오늘은 그 목을 저에게 주고 가셔야겠습니다.
뭐시? 이 녀석은 도쿠가와의 닌자로구나.
아사코가 배신이야?
이런 곳에선 죽을 수 없다. 비켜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없애겠습니다.
고네시, 고네시!
없다.
고네시! 고네시!
모두 없애겠습니다. 없다. 시간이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오우씨.
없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없다. 그렇게 하지. 시간이 없다. 그렇게 하지.
야, 큰일 날 뻔했다. <laughs> 막판에 아사코 복병 있었네. 아, 이제 깔끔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tension up이 다시 되고 있어요. 네, 카오스나이츠님 반갑습니다. 자, 다음 판 들어갑시다.